발라, 리미 이렇게 주력딜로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빨간 팀 같은 경우는 이제 폴스, 뭐 캐리건, 레이너, 뭐 강력하죠. 뭐 이 레이너 같은 경우는 후반에 어마어마하게 이제 클 수 있는 왕기형이기 때문에 보조 잘 피했어요.
음,
리미 가나요?
죽었어요, 죽었어요.
리미, 레이너가.
이건 죽일 수 있었는데 이거 팀원들이 호응이 안 돼서 지금 못 죽인 거거든?
네, 방금은 레이너가 두
이건
레이너도 그렇고 폴스도 그렇고 뒤에서 간만 보고 있다가 킬각이 나올 수 있는 거를 놓쳤어.
번만 저는 저런 거 절대 안 받습니다. 전 제가 죽더라도 잡아요. 저런 딸피는. 괜찮아요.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오랜 기다림의 끝에 지금 집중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때문에
그래서 봇에서
봇에서는 5대4 <coughs> 4대2 싸움이거든요.
살아갈 것 같아요. 잘 비볐네요. 비빈 게 아니라 못 비볐죠? 파란 팀이.
이거 레가르가 특성을 안 찍은 건가요?
아닙니다. 예, 레가르가 지금 고민 중인 것 같아요.
아니면 찍었는데 안 나오는 건가? 네, 아직도 고민 중이네.
아니, 안 찍었어요.
안 찍은 것 같아.
안 찍었어요. 네네. 안 찍었습니다. 아니, 밑에 하단에 스킬창 키는 게 뭐라 그랬지? 단축키가?
컨트롤 1.
오케이.
지금 뭔가 애매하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른쪽 팀.
아니, 이 발라가 평으로 때려가지고 라인을 정리하는데 그거를 같이 맞딜을 안 해주고 있어요. 폴스가. 이것도 있고 미드에서 한번 라인을 밀고 가겠다는 거니까. 라인 정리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려요. 포탑 때문에 뭐 그렇다고 하지만. 합류가 빠릅니다.
근데 라인 정리하기가 되게 안
블루팀이 합류가 빨라요. 지금 뭐 미리 먹고 있는 거 이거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은데 정신 못 차리고 있죠. 라인 걸치고 있어야 될 영웅 오히려 레이너예요. 지금 중첩도 쌓아야 되고 뭐 그런 것도 있는데, 그리고 폴스는 지금 망치르가 폭풍 추적을 갔기 때문에 조금 뭐 가까이에서 좀 딜을 넣을 수가 있으면 좋은데.
이렇게 원탱, 발라 갔어요.
예, 발라도 가고
발라 가셨죠? 빠이요?
가죠?
이거는 bruiser들이 비벼주면은 딜러들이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조금 리비님의 움직임이 아쉽네요.
레이너
많이.
이 티란데가 있기 때문에 이거 앞라인 요한나 같은 경우,
아니, 티란데가 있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은 어차피 회피도 있고 일반 공격 회피도 있고 그래서 좀 비벼줘야 되는데 보면은 그런 거를 잘 못해주고 계셔. 조금 많이 아쉽네요.
아니, 저는 이제 그 소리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앞라인 같은 경우는 요한나 원탱이기 때문에 빠르게 녹여버릴 수가 있어요. 왜냐면 티란데는
아니야, 서브탱이 충분히 가능하다니까 줄이. 그러니까 bruiser 역할을 해주는 거지. 어글 분산을 시켜줄 수가 있어. 이렇게 혼자 들어가는 거는 자살행위지. 당연히 포커싱이 한 군데 맞춰지니까. 근데
안 죽었어요.
살려.
소가 살아나고
안 죽은 건 좋은데 지금도 딜러들이 앞에서 깔짝대고 있죠. 이러면서 또 줘야 돼요. 이건 신단을 자연스럽게 줄 수밖에 없어요.
진단 주면은 캐리건
일단은 백핑 씨는 왔어요. 라인 먹으러 가죠. 근데 발라가 가면 안 돼요. 발라가 원딜이라서 이걸 잡아줘야 됩니다. 아무리 첫 신단 응징자를 하더라도
보수로 달려가야 될 텐데 한 명은
리밍 혼자 이거 못 잡아요. 예, 가야죠. 올라가야죠.
들어갑니다.
그냥 보이는 순간 그냥 점프해갖고 죽이죠.
아, 대박. 사자후가 딜러를 잡아서 내심 걱정은 했으나,
아, 이거 포탑 때리고 있어요. 리치몬드님. 지금 캐리건이 안에서 못 나올 수도 있는데 참 안타깝네요. 움직임이. 포탑 이게 타겟팅도 약간 아쉽고.
근데 이 앞문을 깨는 것보다 이거 사이드에 있는 이 벽 같은 걸 빨리 깰 수가 있어요.
아니, 어찌됐건 지금 그쪽으로 맞춰져 있고 오히려 티란데도 그거를 때리고 있고 캐리건도 그걸 때리고 있는데 혼자 포탑을 때리고 있었어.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팁을 드리자면 이 포탑 옆에 이 조그마한 벽, 이거를 깨시면은 훨씬 앞문보다 빨리 깰 수가 있습니다.
아, 레이너님 움직임이 되게 아쉽네요. 또 이거 말뚝딜 하시고 계시네. 조금 많이 안타까워요. 이제 여기, 예, 블루팀은 캠프를 돌고 있는데 레드팀은 전혀 그거를 할 수가 없어.
캐리건. 아, 네. 자, 근데 이거 들어가면 죽을 텐데.
이거 아니야, 합류가 되거든. 이게 합류가 속까지 합류되면 또 몰라. 아, 합류가 타이밍도 느리고 오히려 역관광 나올 수도 있고
하지만 죽었고, 여기서 리비, 근데 먹었는데,
2대1 교환인데
이득은 봤어요. 그래도 먹었기 때문에. 만약에 2대1 교환을 하고 못 먹었으면, 네.
애니타임님의 움직임이 좀 이게 애니타임님의 움직임 조금 많이 아쉬웠어요. 줄이 밀어놓은 그 용병, 그 투사, 아니, 미니언들 때문에 망 것 같은데 정리하다가 좀 늦어진 것 같은데 자꾸 아쉬운 모습만 보이네요.
카레노래도, 예, 카레노래를 때릴 수가 있는데 폴스가 너무 부시에서 간만 보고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아쉬운 모습보다 그냥 아쉬운 모습은 그냥 뭐 자연스럽게 나중에 좋아지시리라 믿고 좋은 모습만 중계하시는 걸로 하시죠. <laughs> 항상 아쉬운 <laughs> 분들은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아니? 아니 이런 걸 얘기를 해줘야 재미가 있지. 다 아우 잘하고 계시네요 뭐 이렇게 하면 재밌어? 재미가 없잖아.
신단 포기했네. 상대방 10이라서.
시간 찍었네요.
네, 천리안 갔어요. 천리안 잘못 찍은 것 같아요.
7년.
한,
아, 특성 잘못 찍은 것 같아요. 그림이 비슷해가지고 잘못 찍은 것 같습니다. 예.
네, 쪼랑말님이 잘 지적을 해주셨네요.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게임 진행이 루즈해지면서 이게 사람들이 정신을 다 못 차리고 있어. 다 집중을 못 하고 있어. 난 그게 가장 크다고 보거든. 난 내가 게임할 때도 이렇게 게임이 진행 부분에서 굉장히 루즈해지면은 그런 게 있어.
좋아하는 거 뭐죠?
인게임에서도 그렇게 집중이 안 되더라고.
아, 응징자까지.
조합 나빠요.
역시 우리의 존시나 아주 그냥 오거 같은 역할을 잘해주고 있어요. 응징자가 저렇게 무섭습니다. 애니타임님 뭐 빨리 백업 해주려고 좋죠 움직임. 이게
아우, 이거 풀었어. 웬일로? 힘의 파동으로 풀었어요, 사자후가. 이건 잘했죠.
또 믿음의 움직임을 보여줬네요. 지금 뭐 개를 보면 예, 리밍이 제일 많이 되졌죠. 킬도 2kill 땄네요, 리밍이.
딜량을 한번 볼까?
뭐 딜량 같은 경우는 뭐 아직까지는 뭐 초반이죠. 초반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큰 차이는 없으나 조금 파란 팀이 예, 좀 밀리는 양상이 있긴 하네.
네, 여기는, 네, 돌고.
뭐 킬대스에 영향이 있을 거예요.
거정무리뉴가 지금 탱이 해야 될 일을 하고 있어요. 왜?
캐리건의 참 중요한 모습이죠 이게.
캐리건이 해야 될 게 아니라 이건 소가 해야지.
아, 아니죠. 왜냐면 캐리건이 먼저 이니시를 걸면은 소가 나중에 들어갈 때 편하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 부시 체크를 얘기하는 거야, 지금.
네.
캐리건은 어찌됐건 암살자고 피통이 작어.
그건 맞는 말씀이에요.
네, 이런 움직임도 뭐 나쁘진 않다고 봐요. 예. 뭐 서로 나누면서. 독이 다 묻었어요. 하지만
아니, 이건 독이지만은, 어이구, 이거 폴스? 죽고 싶나, 폴스.
<laughs>
혼자 왕푸 쓰게 생겼어요. 써야죠.
폴스 과감하게 백으로 뛰어가지고 바론으로 밀어버리려고 그랬는데
그리고, 아니, 독 데미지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아프진 않거든요. 근데 뭔가, 좀 많이 레드팀도 이게 그냥 빠지는, 그냥 금방 차는 양의 피밖에 안 되는데 너무나 그냥 쑥 그냥 밀물 빠지듯이, 아니 썰물 빠지듯이, 예, 독 한 방에 그냥 쭉 빠진 게 조금 많이 아쉽고, 줄이 쏘고 갔더라도 top으로 갔거든요. 정리하러. 조금 애니타임님 뭐 하시죠? 지금 라인을 든든하게 받쳐줘야 되는데, 예.
백으로 돌았어요.
이번에 지니까 괜찮았어요. 지니까 괜찮았는데, 예, 이렇게 되면은 킬이 나오죠.
하지만 리미 다이.
이번에 진입각이 괜찮은데 자꾸 사이드 포지션을 보려고 그러시네.
오, 복귀 좋았다.
이러면 폴스 죽죠.
하지만 리엄
이게 그러니까 가장 큰 본분인데 탱커가 좀 어글 좀 끌어주고 몸으로 몸빵 좀 해주고 그런 게 있어야 돼. 누더기로 훅각만 보는 거랑 저게 뭐가 달라. 뒤에 서가지고. 아니, 진입각은 되게 좋았고 그런 거 kiting이랑 뭐 그런 거는 괜찮은데 대신 해줘야 될 부분을 많이 놓치고 계시네. 원탱인. 이거는 실력하고 별개입니다. 네.
형은 뭐 별 차이 없죠. 국민 특성을 탔어요.
저는 생각이 좀 다른 게 소가 그래도 시야에 안 보이면은 상대적으로 압박이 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예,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세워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어. 물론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어.
저는 잠시만요.
아니, 근데 너무 안 맞아줘. 아니, 팀이 봐봐, 폴스가 죽어 나갈 때까지 자기가 피가 만피였다는 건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아, 뒷각을 보는 것도, 진입각도 보는데,
진입각을 너무 되는 것도 문제긴 한데.
그렇죠. 탱량이 좀 부족하긴 하네요. 소가. 12분 정도 됐으면은 좀 더 두드려 맞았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통계를 보면은 지금 요한나보다도,
<laughs> 어이구.
그러니까 ETC가 킬이 3kill이야. 뭐 딜트리 간 것도 아니고 뭐 딜 양으로 해가지고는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리밍 죽었고요. 잠깐만. 소궁 어?
이건 역해각이에요,
아가르는 살아서 집
뭔가 발라?
역해각. 소서리스님도 이게 진입각이,
갈라가 옆구리를 밟았는데,
지원가도 없고.
아, 저지불가로. 아, 저지불가.
이거는 그냥 집으로 갔어도 됐는데 우물이 아까운 플레이였어.
카레 놀이도
괜찮고.
일단 레이너가 집행자를 안 가고 명중을 갔어요. 명중을. 이게 뭐 서로 뭐 말로 나온 것 같아요. 왜냐면 소가 고막지기가 아닌 인터미션.
아니, 그러니까 집행자를 갈 필요가 없어, 여기서는. 집행자는 뭐 요한나라든가 줄이라든가 뭐 레가르라든가 이렇게 받쳐줄 수 있는 딜러들이 있으면은.
아니요. 소 인터미션이 있기 때문에 이건 집행자 가도 충분히, 예, 레이너 폭딜 가능하죠. 수도 있고. 조금 아쉽네요. 근데 소가 원탱이라서 인터미션은 간 것 같습니다. 저는 소 원탱에도 저는 고막지기 갑니다. 왜냐면 그 느려지게 하는 그 희열이 너무 좋아요. 쿵 밀칠 때 느려지면 얼마나 진짜 적은 짜증나는 줄 아십니까? 왜냐면 다 뚜벅이에요.
그리고 좀 뭐 아쉬운 게 그 소랑 있는데도 좀 소를 궁을 끊을 수 있는 게 적다는 게 좀 조금 뭔가 아쉽고. 이거 허정무리뉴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거야.
이건 잘하시네요.
근데 먹는 거 보면 한 번씩 큐가 끊기고 있어요. <laughs> 아직까지 좀 미숙하신 것 같은데, 이건.
어우, 달섬 잘 들어갔다. 아, 안 죽어요. 지금 가면 안 됩니다. 리치몬드님, 리치몬드님, 그렇게 가면 오히려 죽어요. 지원가 옆을 찾아가야죠.
왜 집 가시죠?
야, 자기 맘이지.
어우, 고주 간단히 피하고 이 사자후님이 이거 메이커님이 이제 1렙 때 뭐죠? 구름발비죠? 구름발비 안 가고 이제 비전력 갈구로 가셨네요. 마나 관리를 잘 하시려고 저걸 찍으신 것 같은데, 이 지금 5월 이 특성을 타고 재앙 특성을 타면 구름발비가 훨씬 좋습니다. 하세요.
근데 지금 봐야죠. 방풍 나오나요?
소가 진입각 보고 있어요.
발라 움직임 좋네요.
이게 초반에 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라인도 못 밀었고,
아, 이거 소고 아쉽네.
나이스.
애니타임님이 충분히 역할을 잘해주신 거야, 이거는. 뭐 소가 물탱이어서 그렇지 지금은 역할을 잘해주신 거야.
발라님, 소소리스님이죠? 요즘 내전계에 떠오르는 태양. 잘하시네요. 움직임이 좋아요. 비록 3번 죽긴 했어도 죽는 건 어쩔 수 없거든. 물려서 죽는 거라서. 근데 움직임이 굉장히 좋네요. 이 메이커 지살기 바빠서 힘파도 안 써주고 도망갔죠.
근데 방금 어차피 복피 떨어져가지고
랩별님 위험해요, 이거.
복비는 아깝잖아요. 축방? 캐리건? 아, 나이. 또 사자후가 한 건. 주로 그냥 보내버렸죠. 솔직히 렙 차이만 비슷했으면 성체가 안 나있기 때문에 좀 괜찮았는데 신단 이거 꼭 먹어야죠, 파란팀. 확실합니다.
집 찍고
20을 빨간팀이 찍어버리겠죠? 아무래도.
다 먹었네.
네. 자동 경험치라도 찍어요, 이거. 나오는 시간이 10초이기 때문에.
덮치러 온.
덮쳐야죠. 블루팀 지금 덮쳐야죠.
아이고,
이거 레이너 죽었다.
레이너,
절로 가면 레이너가 절로 가면 안 되는데.
아, 덮쳐야 돼요. 맞아.
동선이 잘못된 거야.
네, 이러면 파란팀이
빨리
빨리 가서 비벼주세요.
먹었어요.
신단 먹어야죠, 지금.
비벼주세요. 비벼주세요.
신단 먹어야 돼요, 지금.
탱.
빨리 가서 신단 먹어야죠. 아무리 2명 없다 그래도 이제 4명인데 20렙과 18렙 차이는 어마어마한 특성 차이가 나기 때문에. 줄님이 같이 드셔줘야 되는데?
저 올라가야 되겠는데.
아닌데?
덮치면 망할 수가 있는데.
봤으면 올라가야지.
그러면 4대4 똑같아요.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아, 힘들죠.
늦었네요.
소공.
아이구야.
아, 이거 요한나가 못 끊었어요, 방금.
그러니까 이게 정화가 없는 그 차이였어.
그것도 크긴 한데, 요한나가 거리를 잘못 계산했어요. 일단은.
그러니까 이게 요한나의 정화가 있었으면 저 궁이 저렇게 들어갈 수가 없죠. 아니, 네가르가 정화를 찍었다. 아까 실수로 특성을 천리 하나 안 찍고.
그런 것도 있는데 칼린이 들어갔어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예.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예 안 들어갔어요. 사거리 안으로 안 들어갔어요.
방패를 잘못 던진 거 아니에요, 이거?
방패 그런 걸 떠나서 만약에 뭐 리밍한테 줬으면 힘의 파동을 써가지고 끊을 수도 있었고 정화만 있어서도 충분히 끊을 수 있는 상황이었죠.
그렇긴 한데 아까 요한나 안 걸렸는데 방패를 딴 데 던져가지고.
아, 비전이라서 핵각 나올 것 같죠. 아무래도 20렙도 안 되고.
이건 핵각인데.
근데 뭐 정화 하나 때문에 뭐 그걸 하기엔 힘파도 있고 방패도 있고 복피도 있어서.
아니 힘의 파동도 있고 방패도 있고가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물렸을 때 살아나올 수 있는 게 적다는 거지.
예. 특성 차이가 이렇게 무섭네요. 시나가 물어버리니까 답이 없네요.
지금 뭐 하드한 CC기가 있기 때문에 정화가 아주 큰 그거거든.
어우, 좋죠. 네, 유인 잘했어요.
아, 복비는 진짜 잘 들어가네. 그걸 잘 보시는 것 같아. 혹시나? 하지만 레가르가 빠이염?
아우, 내가
리밍 빠이염?
아, 핵각입니다. 2명 죽어서 3명이네요.
나 빠이염? 빠이염? 아, 야. <laughs> 그지? 브라보. 고생하셨습니다.
음,
는 뭐 23대 7. 네, 떡 발렸죠.
이건 캐리건이 잘해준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거의 뭐 캐리건 캐리죠.
표현 잘했죠.
캐리건이 캐리했어요.